예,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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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엽다. 아, 귀엽다. 귀엽다.
자, 내 친구. 예, 예. 자, 일렬로 서보세요.
이제 서보세요.
자, 서보세요.
자, 차렷 인사합니다.
자, 차렷!
인사.
자, 둘, 셋. 안녕하세요. 루피너스의 예진, 연서, 수민, 가온입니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 한 명 한 명 좀 나이를 공개해 주시죠.
저는 11살입니다.
11살이고요. 제일 큰 친구는?
저 갑자기 21살 이러면 안 돼.
아이, 21살 얼굴이 아니잖아요.
아, 진짜. 제일 커 보이길래. 양말 벗어 추접해 보이니까 우리 애들 앞에서.
자, 갑니다. 몇 살이죠?
저는 12살입니다.
12살. 그렇습니다. 세 번째 친구는?
저는 13살입니다.
13살.
저도 13살입니다.
와, 평균 나이 12살.
대단. 지금 그 어린인데 원래 꿈이 이렇게 걸그룹이 꿈이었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면 연습은 어디서 해요?
저희는 팝스 트레이닝 센터에서 매일 모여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팝스 트레이닝 센터 어디 있어요?
동인천에 있습니다.
동인천에.
인천에 있어요.
네.
오.
그러면 그 트레이닝 센터에서 이렇게 지원해서 가게 되면 거기서 이렇게 꿈나무들 이렇게 수업해가지고 가르쳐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네.
그럼 거기서 뭐 뭐 배워요?
네. Waacking이라는 장르도 배우고요. K-팝 댄스는 일단 기본으로 배우고 있고요.
그쵸.
악기로 기타도 배우고 보컬도 트레이닝 받고 있습니다.
어머, 말도 이렇게 잘해, 애가.
Waacking이 뭐예요? Waacking. 아저씨가 몰라 무식해서.
아니, waacking이 뭐야? 락킹.
아, 락킹.
락킹 아니에요? 락킹?
락킹이라는 장르랑 waacking이라는 장르는 조금 달라요.
이리 와 있어봐.
waacking이 있구나. <laughs> 나는, 락킹은 알거든, 제가. 딱, 딱, 끊는 거, 딱, 딱, 이거.
그럼 팝핀 아닌가요?
아, 팝핑인가요?
그 팝핀이죠.
<laughs> 애들이 아주 똑 부러지네.
자, 그러면 그걸 하나 한번 잠깐 보여줄 수 있을까요?
Waacking?
Waacking이요?
Waacking.
Waacking 한번 갈까요?
Waacking.
Waacking? 박수! 하나, 둘, 비트 넣어?
아, 나도 비트를 할래. 나 아저씨야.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야, 예, 예.
그렇지.
비트를 이렇게 엉성하게 넣는데도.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보여주는 게 더 좋아요.
네네.
좋아요.
네네네, 좋습니다. 예.
또 뭐 배우죠?
K-팝 댄스 배우고 있습니다.
K-팝 댄스.
K-팝 댄스. 그럼 뭐 이따가 그거는 보여줄 거고.
네네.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 첫 번째 무대는 어떤 무대를 준비했어요?
저희가 이제 전국 노래자랑에서 인기상을 수상했던
네. 네.
진짜?
곡을 네.
전국 노래자랑 나갔어요?
네.
오.
어디?
부평편에 나왔습니다.
부평편에,
아, 송해 선배님 만났어요?
네. 네.
송해 오빠라고 했어요? 아저씨라고 그랬어요?
오빠.
야, 또.
<laughs>
<laughs>
아, 우리 송해 선배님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13살한테 오빠 소리 들어요.
이 친구가 리더구나.
네, 제가 리더 역할입니다.
혼자 말 다 하네.
아, 죄송한데 빨리 시키고 내려가면 안 돼요.
<laughs>
너무 추워요.
일부러 그런 거야, 지금 일부러.
<laughs> 아, 입고 뭐라도 입어야 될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아저씨들 추우니까 춤 길게 해. 알았지?
네.
<laughs> 자, 그러면 일단 이 친구들의 루피너스의 한번 무대를 한번 노래를 듣고 저희가 계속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큰 박수 함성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루피너스입니다.